유산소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 근손실이 온다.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게 이거겠죠. 얼만큼 유산소 운동을 하면 근손실이 와요? 여러분이 궁금해해야 할 것은 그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근손실이 옵니까? 라고 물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빅라미, 제이 까틀러, 로니 콜만 이런 사람들한테 십 킬로미터 달리기를 시킵니다. 꽤 빠른 속도로 시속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시킨다 칩시다. 근손실이 옵니다. 근데 근육이 또 없는 생 멸치 새끼가 있습니다. 그 멸치 새끼한테 십 킬로미터를 꽤 빠른 속도로 뛰라고 합니다. 근육이 오히려 생깁니다. 근손실이 오는 유산소 훈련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근육을 잃을 걱정을 할 새끼인지 근육을 얻을 걱정을 할 새끼인지를 먼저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가 몸에 근육이 또 없는데 근손실을 왜 걱정하십니까? 너는 푸시업을 하든 턱걸이를 하든 달리기를 하든 근육이 생길 거야. 네가 근육이 되게 많으면 뭘 할 때 근손실이 올 걱정을 하시면 돼요. 너 근육 많으세요? 그러니까 돈이 또 없는 새끼가 달러가 일 달러도 없는데 지금 달러 환율 올리는 게 크게 걱정이 되겠냐 이거야. 뭐 걱정이 전혀 안 되긴 않, 않겠지. 뭐 나한테 영향이 일도 없진 않겠지. 달러 환율이 오르면 대체로 없잖아. 근데 자산을 미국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달러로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환율이 오르고 내리고가 민감할 거 아니야. 그게 근육이 있는 사람들. 지금 나 정도만 돼도 십 킬로미터 뛴다고 근손실 걱정을 하지 않아요. 몸이 더 좋아지면 더 좋아졌지. 그럼 십 킬로미터를 내가 왜 안 뛰어? 힘드니까. 이유 딱 그거 하나. 근데 이제 몇몇 새끼들이 그걸 알면서도 구라를 쳐요. 왜냐면 내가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 유산소 운동을 기피 한다는 거, 유산소 운동 잘 못한다는 거를 포장하기 위해서 어, 원래 헬스 할 때 유산소 운동하면 근손실 와 이 지랄을 떠는 거예요. 이거 심지어 보디빌더까지 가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디 동네에서 몸 좋은 애 말고 진짜 보디빌더 수준에서도 자기가 세 보이고 싶고 나약해 보이기 싫어가지고 근손실 탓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로. 사실은 그냥 약한 것뿐이야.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근육 많으면 막 다 잘할 것 같잖아. 거의 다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 유튜브를 볼 때 다른 종목 도전하러 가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거, 뭐 말왕 아저씨, 빡빡이 아저씨, 그 정도가 마지노선입니다. 말왕 아저씨는 이번에 보디빌딩 대회 뛰었으니까 지금 말왕 아저씨 말고 좀 예전 말왕 아저씨를 생각해 봅시다. 예전 말왕 아저씨 그리고 지금 빡빡이 아저씨, 그 둘보다 몸이 확실히 좋잖아요. 조금 좋은 거 말고 확실히 좋은 사람이잖아. 그러면은 그 두 사람처럼 파워리프팅을 배우러 가서 금방 배우고, 역도 배우러 가서 금방 배우고, 체력 측정하러 가는데 거기 가가지고 상위권 점수를 내고, 오래 달리기 금방 하고, 등산 막 잘 올라가고, 배드민턴 빨리 배우고, 이딴 걸 할 수가 없어요. 근육이 많으면. 지금 말왕 아저씨가 보디빌딩 대회를 한 번 뛰었잖아요. 한 번 정도로는 뭐 상관이 없겠지만 나중에 한 두세 번 정도 뛰잖아요. 그러면 확연히 운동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 운동 능력은 일 차원적으로는 삼 대 일단 떨어질 거고요.
몸이 좋아지니까 삼 대가 늘 것 같잖아요. 삼 대 중량 오히려 떨어집니다. 보디빌딩식으로 운동을 오래 하면 일 차원적으로는 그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무조건 달리기 느려지고 서전트 점프, 그다음에 멀리 뛰기 다 떨어집니다. 지방이 없어서 그런 거랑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근육을 쓰는 시스템이 달라요. 보디빌딩식 훈련하고 그 이외의 운동들은 근육을 사용하는 시스템이 아예 달라요. 그래서 말왕 아저씨 같은 사람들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십 년 이상 한 사람이잖아. 말왕 아저씨가 삼 대도 막 육백오십씩 들었었고. 근데 그 사람이 왜 보디빌딩 처음 할 땐 헤맸겠냐고. 다른 운동이야. 똑같은 벤치프레스인데 다른 운동이야. 똑같은 턱걸이인데 다른 운동이에요. 그래서 보디빌더들이 누구한테 운동 못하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극히 보디빌딩 관점입니다. 보디빌딩 이외의 관점에서는 보디빌딩식으로 하는 게 운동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크로스핏을 하러 가요. 보디빌딩식으로 운동하잖아요. 십 분이면 쓰러져서 바닥에 토합니다. 절대 못해요. 보디빌딩식으로 크로스핏 훈련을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보디빌딩식으로 파워리프팅을 하러 가요. 중량 많이 들 수가 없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걸 명확하게 알고 운동을 하셔야 돼. 내가 운동 열심히 한다, 이게 당연히 중요한 건데, 운동 열심히 하는 거는 너무 뻔한 거고, 꾸준히 한다, 성실히 한다, 이거 누구나 다 하는 거 가지고 생색 좀 그만 내고, 누구나 다 열심히 꾸준히 해. 니만 열심히 꾸준히 하는 게 아니라 길을 잘 정하셔야 돼. 내가 수행 능력이 올라가는 게 목적인 건지, 힘이 세지는 게 목적인 건지, 예쁜 근육을 만들고 싶은 건지, 남자다운 근육을 만들고 싶은 건지를 일단 정하고 그 길로 열심히 빨리 오래 뛰어야겠죠. 근데 그 기준조차 안 잡힌 사람들이 뭐 이상한 정보, 헬스 정보 채널들 보면서 벤치프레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이유, 턱걸이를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이유, 어깨가 넓어지고 싶으면 등 운동을 하지 말아야 할 이유, 막 이딴 거 쳐보고 있다는 거야. 길도 모르는 새끼가. 그런 정보들은 어떤 길을 꽤 많이 가고 난 이후에 이 길이 맞나 한번 확인할 때 보는 그런 정보들이에요. 근데 아직 그 길에 가지도 않았어. 방구석에 있어. 방구석에서 창밖으로 저 멀리 내가 앞으로 갈 길을 이렇게 쳐다만 보면서 와 씨발 저 길은 위험하네. 또 저쪽 보면서 와 씨발 저 길은 안 되겠네. 비효율적이네. 왜 이렇게 S자야 길이. 저러면 빨리 못 가지. 또 저쪽 길 보면서 아 저 길은 비포장도로인데 왠지 가기 힘들겠는데 이지랄 하고 있는 거야. 일단 씨발 길바닥 위에 올라가서 가면서 얘기하라고. 가면서 뭐 또 하지도 않으면서 뭘 자꾸 걱정을 해. 뭐 효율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뭐 하지를 않는데 무슨 효율을 따져. 일단 해야 효율을 따질 거 아니야. 뭐 씨발 다 하지 말래.